안녕하세요. 와이제이 용달입니다. 오늘은 운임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오늘 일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십사 시 콜이나 인성을 이렇게 계속 봤거든요. 봤는데, 아, 오늘 운임이 역대 최악으로 나오는 것 같네요. 일도 당연히 뭐 일도 없지만은 역대 최악인 것 같아요. 제가 오 년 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도 삼만 원짜리 일들이 있긴 있었어요. 뭐 관내발이 일들, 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처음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 기사님들이 그거 안 잡았어요. 삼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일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안 잡으니까 그 삼만 원짜리가 사만 원이 돼요. 관내발이 일들이. 그럼 이제 사만 원이 되면 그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기사님들이 하나씩 가져, 하나씩 가져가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삼만 원짜리를 사만 원을 만들어서 우리 기사님들이 소화를 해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짜리 이런 거 관내발이 일도 전부 다 그냥 상관없이 막 잡아가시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뭐 영업용 운전자 카페나 아니면 어떤 전기 일 톤 하시는 분, 그 카, 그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은 그런 걸로 갑론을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전기차 영업용 포터 때문에 운임이 많이 떨어졌다. 이거 전기차를 사서 남바를 그냥 거의 무상으로 달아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이 일도 더 없고 전기차 하시는 분들이 싼 가격에 일을 너무 많이 그냥 막 잡아가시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죠. 네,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팩트, 팩트인 것은 우리 화물가족 여러분들이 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 이런 일들을 잡으면 안 되는데 잡아가지고 하니까 이제 뭐 알선소라든지 파주라든지, 아, 이 금액에도 가네? 그러면서 계속 이 금액으로 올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기사님들은 일이 없으니까 이거 이렇게 올라온 싼 가격에 올라온 거라도 안 하면은 일을 못하니까 그냥 누가 가-, 가져가기 전에 내가 먼저 해야겠다, 이런 심리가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이해를 하는데, 이런 것도 다 이해를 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금액이 너무 낮은 것들은 기다려서 정상적인 가격으로 만들어서 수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요즘에. <clears throat> 제가 처음에 오 년 전에 시작했을 때도 이러지는 않았거든요. 진짜 우리 기사님들이 인내하고 기다렸어요. 기다려서 삼만 원짜리 사만 원 만들어서 잡아서 하시고, 그리고 사만 원짜리도 오만 원짜리 만들어서 하시고. 실제로 제가 처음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이제 관내발이만 뭐 안양에서 시흥, 시흥에서 남동공단, 뭐 시화공단에서 남동공단 다 가까워요. 이십 킬로미터 안짝에 있는 거리예요. 요런 거를 하루에 다섯 개를 한 적이 있어요. 다섯 개. 그 어떤 분들은 또 아니 이십사 시가 네 개밖에 못 하는데 너는 어떻게 다섯 개를 했다고 그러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십사 시 콜도 쓰고, 그 다음에 인성이라는 콜도 두 개를 다 같이 썼어요. 제가 핸드폰 하나에다가 두 개를 다 깔아가지고 썼거든요.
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다섯 개든 여섯 개든 할 수가 있어요. 지금도 뭐 할, 일만 많으면은 하려면은 그렇게 하겠지만은 뭐 지금은 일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렇게는 못하죠. 근데 지금 어떻게 해서 지금 이렇게 단가가 계속 내려가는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올라가야지 정상 아닌가요, 단가가? 근데 또 제가 어저께 아는 사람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기가 이제 그, 그 친구는 서울에서 용달차를 부르면은 서울에서 서울 보내는 게 <clears throat> 그전에는 사만 원이었대요. 사만 원이면 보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오만 원을 줘야지만 보낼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다 이게 만 원씩 올랐대요. 자기가 기존에 보내던 곳들이 다 가격이 만 원씩 올랐대요. 근데 우리는, 우리 영업용 운전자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거꾸로 떨어졌잖아요, 금액이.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금액이 떨어진 게. 그럼 중간에서는 알선소나 이런 분들이, 어, 운송료를 중간에서 올렸는데 우리한테는 오히려 마이너스로 쳤다는 얘기인가? 근데 뭐 다 그런, 그런다는 건 아니겠죠, 당연히. 알선소들이. 근데 보니까 알선소들도 지금 다 힘들 것, 힘든 것 같더라고요. 우리만 힘든 게 아니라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뭐 소상공인서부터 모든 기업들이 다 어려운 건 맞는 것 같아요.
삼백 미터 앞 홀 사거리에서
근데 이게 지금 정부에서, 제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는 정부에서 표준 운임제, 뭐 얼마 전에 또 그 어떤 국회의원이 표준 운임제를 안전 운임제라고 해가지고 뭐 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뭐 일부 화물차에서만 시범 운행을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
안전 운임제를 도입해가지고 뭐 컨테이너 화물인가 이렇게 좀 큰 화물들부터 우선은 시범 운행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뭐 시범 운행을 해서 어떻게 이제 밑에 쪽으로 뭐 십일 톤, 오 톤, 이 점 오 톤, 일 톤으로 쭉쭉 어떻게 내려올지 그걸 이제 전혀 뭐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솔직한 얘기로 버스도 거리에 따라서 요금을 받고요.
시속
전철도 거리에 따라서 요금을 받아요. 그리고 택시, 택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기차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고속도로를 타면은 그 톨게이트비, 그것도 거리에 따라서 요금을 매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유상 서비스를 하는 업종 중에 이 화물, 화물만 이 요금 체계가 갖춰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과속 단속
화물만. <clears throat> 그래서 정확하게 뭐 알선소가 적정한 금액의 수수료를 먹고 우리도 적정한 금액의 운임을 받고 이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저는 엄청 커요. 저는 지금 사실 뭐 이 년 전부터 이 표준요금제를 계속 기다려봤거든요. 근데 계속 흐지부지 되고 있는데, 아, 이게 정말 답답합니다. 답답해. 답이 없어요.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 요즘 너무 힘든 시기인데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일도 너무 없고 단가도 너무 낮고,
정보를 받는 수도권 제일
그래서 너무 힘든 시기인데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안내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